네, 오늘은 중고드론 매빅 프로, 이 프로 기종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프로 구성품은요, 배터리 3개, 그리고 충전기, 차량용 충전기, 프로펠러, 충전 허브 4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죠. 그리고 각종 케이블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게 이제 콤보라 그래요. 플라이봉 콤보 키트로 당시 가격으로는 한 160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, 지금은 뭐 반값 이하로 내려왔죠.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상세한 가격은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우선 기종을 보시면 깨끗하죠 지금. 예, 이게 한번 리퍼 수리라 그래서 리퍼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제 활성화가 좀 안 돼 있습니다.
어?
예, 활성화 안 돼 있고, 예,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활성화가 안 돼 있다고요? 그러면 신비?
예.
오, 새 거네요.
그래서 배터리는 횟수를 좀 사용했을 거고,
예.
이제 본체는 리퍼 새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본체는 리퍼. 예. 네.
그래서 매빅2 같은 경우는 전방 센서가 있고요.
네.
카메라도 보시면 새 거예요, 새 거. 예.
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.
사용을 안 한 새 거, 카메라는 새 거 하세요. 그리고 전 제품을 이제 수리를 했거나 새로 만들었거나 아니면 새 거거나 어쨌든 리퍼 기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자, 그래서 이 거리는 한 2km 정도 갑니다. 그래서 요즘 그 매빅 미니나 에어보다는 이 프로가 사이즈가 훨씬 크죠.
음,
매빅2보다는 조금 작지만 매빅2의 90% 정도 사이즈고, 거리도 한 2km, 그리고 고도도 한 500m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좀 단종이 되었지만 상당히 잘 만든 드론입니다.
음, 음,
그래서 매빅 시리즈의 처음이기 때문에 이 기종 자체는 엄청난 가격적 메리트가 있다.
음,
이 활용도에 면에서 또 사용 빈도도 지금 없는 그런 드론이기 때문에 이거를 하시면 정말 좋은 걸 구하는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음, 아, 아이폰처럼 리퍼가 있군요.
네, 리퍼가 있습니다. 그래서 DJI도 리퍼 서비스가 있어서 직접 수리를 하려면 이제 홍콩으로 보내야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리죠.
오, 네네네.
한 달씩 걸리고 그러니까 이제 수리 비용을 청구받고 리퍼로 수리를 해주는 겁니다.
네네.
네.
음,
그래서 배터리라든지 조종기 같은 경우도 한번 볼게요. 조종기는 사용감이 조금 있지만 그래도 깨끗합니다. 네, 깨끗하고 프로펠러 한 세트 들었고요. 이거는 싸제로 구매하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랜딩기 연장하는 건데 여기 다리를 장화를 심키는 심겨서 좀 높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.
어, 어, 어,
지금 매빅 미니는 훨씬 낮아요. 더 낮은데도 불구하고 안 쓰시는 분들이 많죠.
어,
예, 근데 이제 프로 같은 경우도 그때 당시에는 팬텀이 유행이기 때문에 매빅이 나오면서 다리가 낮다고 생각했어요, 그 당시에도.
어, 네.
예, 근데 지금 생각하면 높은 거죠.
아, 미니는 더 낮으니까.
미니는 훨씬 낮아요.
음,
그래서 얘는 프로펠러 있으면 이 정도 공간이 있는데 미니는 이만큼 되니까 뭐 풀 같은 거 다 걸려버려요.
네.
얘는 그래도 제초기 역할을 많이 하고, 또 프로펠러도 강성이 좀 있습니다, 얘가.
제초기네요. 네.
그래서 웬만한 풀 같은 거는 베어도 비행이 문제가 별로 없어요. 근데 미니 같은 경우는 살짝 스크래치 받으면 바로 비행 영향 받아요.
음, 어, 어, 네.
조금이라도 영향 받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장점이 또 있고, 거리라든지 카메라라든지 이런 것들은 훌륭하다.
훌륭하다.
네, 훌륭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뭐 단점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 어플이 요즘 이제 미니라든지 에어 시리즈 가면서 한글 버전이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이제 어플이 옛날 팬텀 4 고4를 쓰기 때문에 영어 버전도 나온다는 거.
음.
예.
아, 아이폰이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미니나 이런 것도 한글 버전으로.
한글 버전 나옵니다. 예.
아, 예전에는 안 그랬잖아요.
그래서 예전에는 그것 때문에 사실 좀 다 힘들어 하셨죠.
아이폰, 왜 아이폰 아니면 전부 영어로 나오고.
예. 예. 그래서 뭐 아이폰으로 많이 바꾸시기도 하고 아이패드를 구매하시기도 하셨는데, 요즘은 DJI가 한글을 좀 풀어줬어요.
예. 예.
예, 풀어줬고 한국에서 매출이 어느 정도 좀 일어나서 그런 고객 감사 차원인 것 같아요, 벌써.
어, 그렇군요.
예.
예.
그래서 이제 영어 버전이라서 조금 불편하나 뭐 이렇게 정보들이 유튜브에 좀 많이 돌기 때문에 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정도입니다.
네네. 그렇죠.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그렇지 않고 만약에 매장에서도 구매하시면 또 그런 교육도 일부 해드립니다.
예.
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이거는 이제 홀더인데 이렇게 하고 나면 이 레버가 안 움직이죠.
아, 예, 예.
가방에 넣을 때도.
네네네네.
그래서 0점이 안 나가게끔 이렇게 도와주는 겁니다.
아, 0점이 안 나가게끔 도와주는 제품. 네.
그리고 얘는 이제 커버가 있지만 커버 안에 지금 이렇게 홀더가 또 있죠.
네네.
얘는 일체형입니다.
어,
일체형까지 구매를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일체형은 이렇게 해서 놓고 이렇게 해버리면 한 방에 보관되게끔 또 할 수가 있습니다.
한 방에. 오, 이것도 뭐 특이한 이렇게 부속품들을 좀 많이 싸제로 구매를 많이 하셨네요.
예, 뭐 싸제로 구매를 좀 하셨더라고요. 예, 예.
예.
그래서 이거는 뭐 새 거기 때문에 비행은 굳이 안 해봐도 오늘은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왜냐하면 활성화시키고 비행해보면 문제가 없고, 이 리퍼 같은 경우가 문제가 생기면 또 3개월 무상 AS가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안 되죠. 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바로 교환이 또 되는 제품이라서
어. 그러면 이거 리퍼 받은 지는 언제 리퍼를 받은 건가요?
저번 주에 받으시더라고요.
아,
받으셔서 이제 다른 기종으로 넘어가시려고 이제 판매를 하시는 그런 상황입니다.
예, 예. 그러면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네요.
그렇죠.
예, 오늘 날짜 기준이 오늘 11월 27일, 27일 기준으로 일주일 전에 받았으니까 한,
네. 네네. 네. 뭐 2개월 이상 남았다고 봐야죠. 그래서
2개월 이상 남았으니까 3개월 같으면 2월 달 중순까지는 되는 거네요.
네네. 그리고 뭐 기존에 날리셨던 분들이든 안 날리셨던 분들이든 이 기종이 또 상당히 날리기가 편해요.
네네.
팬텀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이게 기술이 필요한 것도 있는데 매빅은 상당히 날리기 편합니다. 그래서 써보셨죠?
저도 이 기종 지금 날리고 있는데, 쓰고 있습니다. 아직. 쓰고 있는데, 예.
아직 안 파셨어요? 매물로 내놓으시. <laughs>
<laughs> 옮겨가야 되는데,
네. <laughs> 빨리 조만간 가져오시기 바랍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그래서 요 기종은 믿고 이렇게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나중에 또 구매할 때 이 교육이라든지 비행이라든지 한번 테스트가 또 있을 거니까, 네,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.
네네네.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교육이 이루어지는 거네요.
네네. 네, 저희 매장에서는 신품으로 구매하시든 중고로 구매하시든 한 1시간 이상 이렇게 교육을 해드려요.
네네.
비행하실 수 있도록.
어, 네네.
그래서 좀 잘 모르시는 것들도 중간에 중간에 생길 수 있잖아요.
네네. 그렇죠.
그러면 전화 주시면 케어도 해드리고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면 오늘은 매빅 프로 리퍼 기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
네.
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